안녕하세요. 사람사랑유학원 대표 이선우입니다. 옥스포드 인터내셔널 칼리지와 함께 여름 방학 기간 동안에 영국 대학교 입학을 준비하는 프로그램을 마련해 봤습니다. 지금 이 프로그램은 어, 옥스브리지로 대표되는 톱 대학교, 그리고 되는 톱 전공들, 뭐 약대라든지 법대라든지 뭐 피피라든지 톱 전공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다음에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하려고 하는 학생들에게 적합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A레벨을 하고 아이비를 하고 대학을 입학을 하는 게 아니라 인터뷰 준비를 해야 되고 자기소개서를 준비해야 되고요. 그리고 체계적으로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 왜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룹은 biomedical 그룹, 의대라든지 뭐 약대라든지 왜 이걸 포함하는 그룹이고요. 그리고 physics 그룹, 그리고 엔지니어링이라든지 물리 관련된 그런 학생들을 위한 과정이고요. 그리고 humanities는 뭐 law라든지 인문학을 좀 공부하려고 하는 학생들이죠. 물론 대부분 biomedical 그룹이랑 physics 그룹으로 한국 학생들은 등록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과목에 대한 심화 과정, 그리고 자기소개서 첨사, 그 다음에 UCAS 대학교 지원을 어떻게 하는지, 어, 대학별로 어떤 게 필요하는지, 왜 이런 부분들을 하고요. 그리고 admission test 준비를 하죠. 그래서 옥스브리지라든지 의대는 admission test가 어, 반드시 필요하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커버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톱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인터뷰를 어떻게 하는지, 왜 이런 부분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제게 상담을 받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상담하는 동안에 어, Global Spaceship Design Competition 이 부분을 굉장히 좀 많이 강조를 하는데요. 사실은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오, 인터뷰 준비라든지 work experience 준비, 그리고 자기소개서 준비, 왜 이런 것들을 어, 그냥 혼자서 하면 막연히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OIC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이런 activity라든지 enrichment 왜 이런 프로그램을 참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 프로그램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나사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나사에서 이 프로그램 개발했지만 임페리얼 대학교에서 굉장히 많은 어, competition이라든지 그죠? 협력을 해서 학생들에게 뭐 이런 competition을 참여하도록 하고요. 우승자는 또 미국까지 가게 하고요. 그래서 거기서 competition을 하고요. 왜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팀으로 뭐 이 과정 팀 작업이에요. 그래서 팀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팀에서 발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가보지 못한 왜 우주에 대해서 뭐 spaceship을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기도 하고요. 조언도 듣기도 하고요. 그리고 왜 이 과정이 얼마나 유, 어, 자기가 어, 리더십이라든지 그리고 상상력이라든지 왜 이런 것들을 발휘할 수 있는지, 왜 이런 것을 어, 길러주는 그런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수업을 굉장히 좀 표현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 이 수업을 하는 하고 나서의 학생들의 반응은 어 이제는 어떤 인터뷰도 난 다 답변을 할 수 있겠다. 어떤 질문이 나와도 난 다 답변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이런 자신감을 키워주는 게 가장 큰 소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추천하는 과정이고요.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분명히 본인이 인터뷰라든지 자기소개서라든지 자기가 원하는 직업을 찾는다든지 전공을 찾는다든지 그 전공이 어떻게 정말 많은 열정을 어떻게 발휘한다든지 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접근이 좀 접근을 좀 쉽도록 해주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됩니다. 아, 이 과정은 온라인 인턴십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저한테 의대 관련돼 가지고 문의가 되게 많이 왔고 그, 그 중에 특히 어, 이 팬데믹 상황에서 인턴십을 하기 힘든데 어떻게 인턴십을 하느냐라고 많이 물어보는데요. 이렇게 온라인 수업, 온라인으로 인턴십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그죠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프로그램은 어, 영국 의대에서 지금 work experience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인턴십을 하는 것을 지금 광범위하게 이해를 해주고 있고 그걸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프로그램 하면서 어느 정도 의대에 대해서 동기부여를 얻는다든지 아니면 내가 엔지니어링을 한다라고 하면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기부여를 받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마케팅이라든지 law, 뭐 investment banking 뭐 여러 가지 이런 파트가 있으니까요. 뭐 컴퓨터 사이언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이런 work experience를 온라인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시고 이런 프로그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궁금하고 그죠? 답이 없다라고 얘기하실 텐데 하나의 좋은 그죠? 어, 가이드가 좀 될 거라 생각이 되고 됩니다. 프로그램은 이 주 코스 그리고 사 주 코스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 주 코스는 칠월 오 일 시작해서 이 주, 그리고 칠월 십구 일 시작해서 이 주 이렇게 시작을 할 수 있고요. 뭐 가격은 약 이천 파운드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하지만 세미나를 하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 대일 수업, 자기소개서하고 인터뷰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주 코스는 삼 점 오 시간, 세 시간 삼십 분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Global Special Design Competition은 포함이 되어 있지만 인턴십, 온라인 하는 인턴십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자기소개서 초안 정도, 그리고 인터뷰 기초하고 어떤 준비를 하는지 왜 이런 부분, 그리고 뭐 admission test라고 하죠. 유캡, 비맥, 그리고 뭐 그죠? 엘렛이라든지 엔가라든지 여러 가지 인턴십, 뭐 admission test가 있거든요. 왜 이런 테스트 준비를 하게 됩니다. 사 주 코스는 이 주 코스보다 좀 더 진지한 학생들이 좀 하는, 하기를 좀 추천하는데요. 이번 시월 십오 일에 옥스브리지라든지 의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반드시 이 사 주 코스가 더 혹시, 그죠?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일단 세미나는 아, 여섯 번, 그죠? 여섯 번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일 대일 수업은 아, 일곱 시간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Global Sponsorship Design Competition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 인턴십이 이 과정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자기소개서 최종안을 만들게 되고요. 그리고 인터뷰는 대학교 스타일에 맞춰서 의대면 예를 들면 캠브리지 스타일 의대 인터뷰는 어떻다, 왜 이런 스타일까지 맞춰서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admission test에 대한 준비도 해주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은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여덟 시면 오, summer에서 여덟 시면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후 네 시입니다. 그래서 네 시부터 어, 십삼 시 삼십 분, 영국 시간 십삼 시 삼십 분이면 우리나라 아홉 시 삼십 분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중간에 한 주를 하고 중간에 금, 토, 일은 Global Sponsorship Design Competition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주일에, 그죠? 일주일 동안, 그죠? 주말 없이 모두 에, 이 코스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주말 시간을 꼭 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지에스디씨 프로그램은 금, 토, 일 삼 일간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이 코스에 대해서 더 자세한 내용은 학교 관계자와 또 세미나 파일이 있으니까요. 그 파일을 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